건빠님, 상반기 때 뭐 하셨는지 투자 궁금합니다.
네네. 네네. 제가 여기 후랭이TV 나왔을 때 이제 가장 강조했던 게 제가 이제 포트폴리오라는 표현을 많이 쓰거든요. 자기가 감당 가능한 범위나까지만 이제 정확하게 말하면 이제 종부세 구간까지만 이제 투자해라. 개인은 얼마를 가져가고 법인은 이제 맞게 있으면 두 개까지만 가져가라. 물론 지금은 이제 개수가 아니고 이제 금액으로 바꿔준다라고 지금 이제 아직 통과는 안 됐습니다만 이제 그렇게 가다라고 해서 이제 그때까지만 딱 맞춰놨던 게 이제 그때까지 바꾼 거고요. 상반기 때 이제 투자했던 건 저는 투트랙으로 갔던 것 같아요. 돈은 조금 남아있으니. <laughs> 돈은 좀 남아있으니 그렇다고 이제 이제 갭 투자를 들어가서 이제 종부세 구간을 넘겨, 넘어서 투자할 생각보다는 이제 그 투자 중에 하나가 이제 제주도 쪽 이제 투자를 좀 고민해가지고 지금 이제 실행을 하고 있는 단계고요.
음.
그 다음에 따, 다른 것들은 이제 소액 투자로 이제 서울에 있는 이제 오피스텔 같은 것들을 조금씩 매수했고요. 지방에 가보면 절대가가 싼 지역들이 정말 많습니다. 절대가가 싸요. 절대. 무슨, 무슨 가? 절대가. 그러니까 미분양이긴 한데 삼억 언저리에서 분양하는 것들은 저는 투자 가치가 높다고 생각하거든요. 무슨 말이냐? 앞으로 이제 원자재 값이 이제 그 되게 폭등을 했대요. 그러니까 분양가가 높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지금 개-, 앞으로도 계속 나타난다네요. 예를 들어서 그 아무리 땅값이 싼 곳에다가 그 엘에이치가 분양을 한다라도 이제 팔사를 기준으로 이제 원, 그 뭐 철근값도 오르고 뭐 시멘트값도 오르고 인자, 뭐 그 인건비도 올라서 삼억 오천 미만으로는 분양가가 나올 수가 없대요.
어.
그러면 기존에 삼억 언저리에서 분양한 단지들 같은 경우에는 후속타들이 이제 그런 걸 밀어준다고 하거든요. 이제 그런 단지들이 있을 만한, 지금 상황은 안 좋지만 그런 것들을 좀 분양권하고 이런 것들 법인에 약간씩 담아놓는 투트랙 전략으로 전 투자를 좀 했었습니다. 좀 했었고요.
토지하고 고시원 얘기도 있는데 이건 이따 뒤에서 얘기를 좀 하고요.
네네. 네. 고시원도 재밌습니다. <laughs> 되게 재밌어요.
일단 오피부터.
네네.
네, 지금 뭐 이제 작년부터 좀 테마가 붙어가지고 원룸 오피까지 이제 제가 드립다 파고 다녔던 상황이었는데 오피 투자 어떻게 하셨습니까?
네네. 네네. 네네.
서울에?
그 이제 지역별로 약간씩 좀, 좀 나눠졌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오피스텔 투자를 했던 건 딱 세 개 지역이었습니다. 이제 많이 사는 것도 보다는 중요한데, 제일 처음에 이제 투자했던 게 이제 그 서울에는 세 군데 영업, 아니 영업이라는데 이제 업무 <laughs> 지역이 있거든요. <laughs> 예, 영업 지역이 강남, 저기, 어, 광화문, 나 왜 이렇게 많이 여의도에 있는 마곡 쪽이잖아요.
영업지, 광화문, 여의도. 네.
이 세 군데 중에서 제가, 제가 선택한 거는 마곡하고 그, 그 송파 쪽, 그리고 엄, 그리고 이제 저 배곧 신도시라는 곳이 있거든요.
음.
근데 이렇게 세 군데 쪽에다가 이제 많이는 안 사고요. 많이는 안 사고 이제 몇 개 한 서너 개 정도씩만 이렇게 한 요렇게 요렇게 박아놓는 식인데, 확실히 서울이 맞더라고요. 그리고 서울이 맞고 또 송파가 맞고 또 그 확실히 문정동에 있는 전세 수요가 뭐 이렇게 빨리 들어오는 것도 있습니다만 끊임없이 전세를 찾는 사람들이 되게 그렇게 수요가 많더라고요. 그러면서 전세값이 올라가면서 확실히 원룸이하고 투룸 쪽에 있는 가격을 밀어 올려주는 효과를 지금 느끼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매수했을 때보다는 뭐 한 이, 삼천 원 다 오른 것 같고요. 전세가가 계속 같이 받, 받쳐주면서 올라갑니다.
어, 어.
계속. 그런 수요가 계속 있는 곳들을 보면서 아, 많이 죽지는 않았는가 보구나. 그리고 또 이렇게 차 사람들이 찾아내는가 보구나 라고 느끼는 게 이제 오피스텔 투자고요. 상반기 때 제가 말씀을 잠깐 드렸던 게 아파트 값이 너무 많이 올랐어요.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이제 그 신혼부부라든지 사회초년생이라든지 이제 나와가지고 어떤 사회생활을 시작하시는 분들, 뭐 이, 이, 삼 년차 되시는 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자가로 들어갈 수 있는 사실상의 이제 뭐 안 되면 빌라 가야 되잖아요. 또 빌라라 가면 또 상품성이 떨어지니까 안 되면 그런 분들은 어디 가겠습니까? 또 이제 외곽으로 가던가 아니면 다른 대체 상품을 찾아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저는 이제 이런 투룸형, 이제 쓰리룸형 이제 오피스텔이었다고 보고요. 이제 투룸하고 쓰리룸이 이제 확실하게 너무 많이 올라 버리니까 그 다음에 원룸형도 어느 정도는 이제 그 이제 흐름 투자로 같이 따라갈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 이제 몇 개씩 사놨던 거고요. 또 이제 또 그 저도 그렇게 또 많이 사진 않습니다. 많이는 안 사요. 그 저도 지방 투자할 때 한 군데다가 또 아까 나왔겠지만 청주 얘기 나왔지 않습니까? 제가 거기다 열 몇 개 사가지고 어우 내가 진짜 어, 그것도 한꺼번에 날라오거든요. 그 역전세가. 그래서 이제 그런 무서움을 좀 느껴보다 보니까 이제 한 지역에다 한 서너 개 정도, 이제 뭐 세 개 정도 이렇게만 사다, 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마곡 쪽이라든지 이런 데서 올라오는 것들을 조금씩 느끼는 것 같아요. 근데 백옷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어.
<laughs> 백옷은 어 잠깐만, 난
근데 왜 백오까지 가셔서 하필? 왜 하필?
서울대병원 호재가 조금 저기 좋아 보였어요.
어.
서울대병원 호재가 또, 또 이것도 한 바퀴, 한 바퀴만 돌리게 되면 그쪽 수요가 다시 올라올 것도 그런 걸 항아리 상권이라고 하거든요.
응.
더 이상 그거 지하철로 이제 출퇴근이 불가능하니까 그게 안에서만 돌아가는 수요층이 이제 어느 정도 좀 안정화돼 있다고 생각하는데, 아, 거기보다는 확실히 예, 문정이 훨씬 나았던 것 같아요.
음. 아니 근데 매매가 자체도 다르잖아요.
제가 접근할 때 시기에는 비슷했어요. 다 일억 팔천, 일억 칠천 뭐 이 정도 구간이더라고요. 근데 네네, 전세로 다 들어가고 전세도 또 확실히 또 빼보니까 또 백오십 조금 더 지지부진했고요.
그럼 다 전, 전세 세팅으로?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그 문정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내놓자마자 한 일주일, 막 길어봤자 일주일, 사장님이 또 잘하시긴 하시더라고요. 또 <laughs> 그렇고 그쪽에서는 또 확실히 수요가 많다 보니까 전세를 못 빼시는 경우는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다 원룸이세요?
네, 원룸 아니면 일 점 오 룸 요 정도 선에서만 이제 저도 이제 투룸이나 쓰리룸은 좀 놓친 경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 오. 엑싯 전략이라든지 뭐 이런 거 운영 전략은 어떻게 되세요?
이게 이제 아파트 시장의 대체제가 오피스텔이지 않습니까? 아파트 시장의 대체제 시장이니까 오피스텔이니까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아파트에 예를 들어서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매매 가격으로 봤을 때 그 정도 가격이 이제 오피스텔의 이제 적정 가격이라고 보여지고요.
아무리 신축이라도 오피스텔이 아파트를 이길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 가격까지만 오게 된다면 저는 이제 수익률 구간에서는 좀 출구 전략으로 올 때가 됐다고 생각해서 이제 그때까지 좀 기다려 볼 생각이고요. 아직까지 봤을 때는 이제 아파트 가격이 이제 갭이 너무 크다 보니까 사람들이 투자 없으니까 투자 수요, 즉 나의 후속타들이 들어올 가능성이 아직까지 저는 충분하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출구 전략을 생각해 봤을 때는 아직까지 조금 더 기다려도 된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아, 이제 뭐 이제 세팅했으니까요. 내년쯤에 이제 다시 또 한번 좀 그때의 상황에 봐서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갔고 갭, 이제 오피스텔도 이제 갭이 벌어질 가능성이 있거든요. 매매 가격 오르되면 전세가가 또 보합이라든지 또 요렇게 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상황 상황 봐가면서 대응해 가면서 이제 저는 내년쯤에 한번 또 출구 전략을 다시 한번 고민해 볼 생각입니다. 제가 접근할 때는 이제 딱 두 가지였던 것 같아요. 하나는 이제 위치, 입지라고 하죠. 그리고 또 두 번째는 투자금에 대한 가격이었는데요. 이제 둘 다 맞아 떨어진 곳이 이제 마곡하고 이제 이거 문정이었으니까 지금 그때는 들어갔었고요. 그 뒤로도 계속 전세가들이 계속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이나마 이제 상승해주고 있거든요. 그것들이 계속 멈춘다고 하면 멈춘다고 하면 뭔가가 하나 계속 멈춘다고 하면 그때 정도 되면 이제 exit 전략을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제 기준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딱 나는 내년에 팔 거야, 내후년에 팔 거야 라기보다는 흐름이 어느 정도에 멈춰가지고 어 이게 그 흐름이 좀 장기화 될 것 같네 라는 표현 느낌이 좀 오게 되면 그때 정도 되면 이제 뭐 한 절반 정도 뭐 이렇게 이제 익절 <laughs> 뭐 그런 정도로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지금도 좀 유효합니까? 오피스텔 투자?
네, 저는 그냥 유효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직까지도 싸요. 아직까지도 절대가가 쌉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문정 같은 경우에 이제 그 예를 들어서 아이파크 푸르지오 같은 경우에 들어가려면 그래도 이제 육억 구간에서 들어가 줘야 되는데 원룸이나 투룸 같은 경우에 어 옆에 있는 후속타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입지가 약간씩 약간씩 다른데 제가 보기에는 그 밥에 그 나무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중에서도 너무 치고 나가는 것들이 요렇게 올라가 있으면 그 따라가는 단지들, 따라가는 상품성 있는 것들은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오르지 않은 것, 그런 것 단지들 같은 경우에도 전세가는 비슷하거든요.
음.
그러면 저는 어느 정도 투자 가치가 좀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이것도 한번 찾아보시죠, 여러분. <laughs> 열심히 찾아서.
여러분 가시면 안 돼요. 몰려가시면 안 돼요, 여러분.